안녕하십니까? 2025년 전기 졸업과제 A부문 12번 팀인 첫눈입니다. 저희 조는 전상률 교수님 지도하에 OCR과 AI를 이용해서 시각 장애인을 위한 금융거래의 불편을 가능으로 바꾸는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사용자들 중 단순한 잔액 조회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 있고, 이체 화면의 작은 글씨와 복잡한 절차에서 자주 멈추고 도움을 바라는 사용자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각장애인, 즉 디지털 약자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번 졸업과제를 시작했습니다. 기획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이 빨라질수록 연령 또는 장애 등으로 인한 디지털 약자는 금융에서 구조적 불이익을 겪고 있습니다. 조사한 바에 의하면 디지털 약자의 접근성에 비하면 실제 활용 능력과 이해, 판단에서 격차가 크게 나타나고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음성 안내와 점자가 있어도 온라인 금융에선 여전히 장벽이 남아 있습니다. 문제는 문서와 일정에서 더 심각해집니다. 따라서 핵심은 단순한 접근이 아니라 자기 결정 지원입니다. 이것이 디지털 포용의 시작이며 저희 팀 첫눈이 해결하려는 과제입니다. 우리의 핵심 타깃은 고령층과 시각장애인, 시각에 제한이 있는 사람들, 즉 디지털 약자입니다. 복잡한 화면, 시각 중심 설계 때문에 접근은 쉽지만 사용은 어렵습니다. 특히 금융에서는 문서 분류, 일정 관리는 큰 장벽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 보조가 아니라 이해, 판단, 자기 결정을 지원합니다. 문서의 핵심만 추출해 읽어주고 일정은 자동 등록, 알림을 지원합니다. 첫눈은 디지털 약자의 편의, 자율성을 우선순위로 설계합니다. 첫눈 서비스는 디지털 약자를 대상으로 하여 접근성과 사용성을 극대화한 플랫폼으로 설계했습니다. Frontend와 백엔드와 인공지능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구조입니다. 사용자는 고대비 음성 중심의 첫눈 앱에서 문서를 촬영하거나 명령을 말합니다. 페이지 component가 서버와 통신하고 서버는 계정, 거래, 문서, 알람 등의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안전하게 저장 및 조회합니다. 촬영된 이미지는 OCR이 금액, 계좌, 납부일 등 핵심 필드를 추출하고 LLM이 문맥을 해석해 요약 및 분류를 합니다. 결과는 다시 앱으로 전달되어 음성으로 읽어주고 필요시 일정에 자동 등록됩니다. 첫 눈 서비스의 시작 화면입니다. 페이지의 글자는 크고 대비는 높게 키보드와 음성 입력을 모두 지원합니다. 상단은 내비게이션 바입니다. 홈, 송금하기, 서류 등록, 서류 보관함, My Page로 구성됩니다. 모든 메뉴는 한 번의 탭과 음성 명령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화면입니다. 음성 모드 안내가 있습니다. 현재 단계와 입력 상태를 실시간으로 읽어줍니다. 음성 안내를 받으며 회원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입니다. 상단의 검색과 명령 입력창에서 음성으로 요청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내 계좌 패널에는 대표 계좌 잔액이 보이고 송금하기 버튼으로 바로 1대1 이체를 할 수 있습니다. 아래 알림 목록에는 등록한 서류 중 거래일 및 납부일이 임박한 항목이 정리되어 곧바로 확인 및 송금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송금하기 화면입니다. 송금하기를 눌러 받는 사람, 은행, 계좌, 금액을 입력합니다. 음성 모드도 동일하게 해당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입력이 끝나면 음성 알림을 통해 확인 과정을 거칩니다. 받는 사람, 금액을 한 번 더 읽어주어 사용자에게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사용자가 확인이라는 명령을 하면 이체가 완료됩니다. 추가로 사용자는 거래 내역 메뉴에서 사용자의 거래 내역을 음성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My Page입니다. 등록된 계좌 목록이 보이고 대표 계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편집을 눌러 계좌 삭제도 할 수 있고 계좌 추가를 통해 계좌 등록도 가능합니다. 대표 계좌는 항상 목록 맨 위로 정렬되도록 설정했습니다. 필요하면 정보 수정과 로그아웃도 진행합니다. 서류 보관함입니다. OCR이 문서를 읽고 LLM을 통해서 자동으로 카테고리를 분류합니다. 정기구독, 세금, 이체전표, 카드명세서처럼 폴더별로 한눈에 정리됩니다. 폴더를 열면 납부일, 금액, 계좌 등 핵심 정보가 먼저 보이고 읽어줘라는 명령을 말하면 핵심 정보를 음성으로 안내합니다. 납부일이 가까우면 알림으로 알려주고 바로 송금으로 연결됩니다. 거래 내역입니다. 거래를 열면 상세 정보를 음성으로 읽어주어 거래 내용을 상세하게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각 항목은 송금 거래인지 서류 기반 자동 등록 거래인지 태그로 구분해 보여줍니다. OCR 화면입니다. 카메라를 문서에 맞추면 음성으로 위치와 기울기를 안내하고 프레임이 맞으면 자동 촬영합니다. 촬영된 이미지는 즉시 문서 인식을 거쳐서 금액, 계좌, 납부일, 발급처 같은 핵심만 추출합니다. 거래 관련 정보는 거래 내역에 자동 기록, 납부일은 일정과 알림으로 연결됩니다. 문서 유형은 LLM을 통해서 자동 분류되어 서류 보관함의 폴더로 연결됩니다. OCR과 LLM 과정이 끝나면 사용자는 핵심 정보를 음성으로 제공받습니다. 서류 직접 등록입니다. 음성으로 말하거나 직접 입력해 기록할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납부일, 금액, 거래처, 은행, 계좌번호를 입력받습니다. 이때 음성으로 안내받아서 음성으로 핵심 정보를 채울 수 있습니다.
첫눈의 미래 서비스 고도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은행 찾기는 사용자 위치와 거래 패턴을 바탕으로 가장 가까운 창구와 ATM 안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혼잡도와 영업시간, 점자 및 음성 지원 여부를 바탕으로 안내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험 연계는 영수증과 납부 내역에서 보험 관련 항목을 자동 인식합니다. 서류를 세 번째, 첫눈페이는 간편 결제 및 디지털 약자를 고려해서 사용자가 결제 시 정확히 얼마나 결제됐는지, 어떤 계좌에서 결제가 진행되었는지를 직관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 점을 유지하고 첫눈 서비스의 강점인 음성 인식을 통해 양방향 소통 기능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음성 안내를 통해서 결제 과정을 즉시 확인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시중은행과의 협업을 통한 디지털 약자 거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데 이바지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시각장애인을 포함한 디지털 약자는 은행 거래에서 보호자 동반이 필수였습니다. 현재 디지털 약자의 자율성과 독립성은 창구 앞에서 멈췄습니다. 첫눈은 은행과 함께 새 패러다임을 만들 것입니다. 사용자는 음성 안내로 절차를 따라가고 상품 조건과 수수료, 납입일 같은 핵심 요약을 듣고 동의합니다 한마디로 본인이 승인합니다. 직원에게는 디지털 약자 안내의 부담이 줄고 사용자에겐 신뢰성과 자립성이 동시에 보장됩니다. 모든 과정은 본인 음성 확인, 행동 로그 기록, 사전 동의로 안전하게 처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첫눈 서비스의 기대 효과입니다. 보조를 넘어 스스로 읽고 스스로 결정하는 금융 자립성 강화를 제공합니다. 금융 문서 관리를 OCR 문서 자동 분석 및 AI 분류를 통해서 누락과 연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복잡한 약관도 핵심 정보만 요약 및 음성 안내를 제공받아 금융 문맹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고령층, 시각장애인, 초보자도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어 접근성을 보장할 수 있고 디지털 격차를 좁힐 수 있습니다. 창구 의존을 줄이고 운영 효율을 높이며 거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첫눈은 편의, 안전, 자율성을 동시에 높여 개인의 삶과 금융산업 모두의 변화를 이끄는 서비스입니다. 지금까지 첫눈팀이었습니다. 기본 동작 및 OCR을 이용한 서류 인식 처리 영상을 마지막으로 2025년 전기 졸업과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송금하기, 로그인, 회원가입, 서류 등록, 서류 보관함, 거래 내역, 계좌 관리, 검색이라고 말씀해 보세요.
로그인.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로그인을 시작합니다. 이메일을 말씀해 주세요.
gildong.
비밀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QWER1234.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송금하기, 로그아웃, 서류 등록, 서류 보관함, 거래 내역, 계좌 관리, 검색이라고 말씀해보세요.
서류 등록.
서류 등록으로 이동합니다. 서류 등록 페이지입니다. 사진 촬영하기, 서류 업로드하기, 직접 등록하기 중 하나를 말씀해주세요.
서류 업로드.
서류 업로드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오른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수평을 맞춰주세요. 더 가까이 가져가 위로 이동해주세요. 더 가까이 가져가세요. 더 가까이 가져가세요. 인식된 내용입니다. 서류 종류, 이체 및 송금 전표, 제목, 송금 신청서, 거래 금액 50만, 거래 대상 세이펄, 계좌은행, 부산은행, 계좌번호 112-221-427-809, 거래 대상 계좌번호 781-1941-8813-00, 지불기일 8210년 10월 11일, 정확하면 맞아요라고, 틀리면 아니에요 또는 다시라고 말씀해주세요. 이제 대답을 기다립니다.
맞아요.
문서가 생성되었습니다. 목록으로 이동합니다.